저 여자 좀 치우라니까요.
술에 취한 소령의 고함 소리가 회식장을 가득 메웁니다. 그 순간 조용히 식판을 나르던 육십 대 여성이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좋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 회의부터 제가 주관하죠. 모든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회의실 문이 열리고 그녀가 들어섰을 때 가슴에 반짝이는 별 세 개, 중장 계급장을 단체로 말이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 전에 잠깐 일 초만 투자해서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충청북도 괴산의 한 군부대, 이천이십사년 봄이 찾아온 어느 맑은 아침이었습니다. 부식창고로 따스한 햇볕이 스며드는 가운데 단정하게 빗어넘긴 회색 머리의 육십 대 후반 여성 한 명이 조용히 군 부식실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여기 오늘부터 부식 쪽 도와달라 하셨죠? 오미정의 목소리는 또렷했고 어딘가 낯설지 않은 군기 있는 말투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부식실 안에 있던 민재홍 소령은 얼굴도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은 채 성의 없이 손짓으로만 방향을 가리켰습니다. 부식 창고 오른쪽에 있는 물건들이나 정리하고 계시죠. 별거 아니니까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민재홍의 말투에는 나이든 여성을 대하는 기본적인 예의조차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마치 귀찮은 일거리가 하나 더 생긴 것처럼 여기는 듯했죠. 그 순간 주변에 있던 병사들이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저분, 도대체 무슨 사람이지? 갑자기 나타나서 부식 담당을 한다니. 하지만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오미정이라는 이름의 여성이 누구인지, 어떤 과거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나이에 군 부대의 부식 담당 일을 맡게 되었는지 말입니다. 오미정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며 창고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 뒷모습에서는 어딘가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지만 그 누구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알아차리려 하지 않았던 것이죠. 며칠이 흘러 부대 전체 회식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부대원들이 모두 모인 식당 한편에서 오미정은 여전히 조용히 식판을 나르고 있었습니다. 다른 취사병들과 함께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내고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술기운이 한껏 오른 민재홍 소령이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야, 저 여자 좀 치워요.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을 왜 회식 자리에 넣어놔요? 갑작스러운 고함 소리에 식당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민재홍과 오미정에게 집중되었죠. 보기 싫으니까 저쪽으로 가서 설거지나 하세요. 우리끼리 얘기할 게 있다고요. 민재홍의 말에는 나이든 여성을 향한 노골적인 무시와 멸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주변 간부들도 어색한 표정을 지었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때 중대장 유선우 대위가 조심스럽게 민재홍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소령님, 그분 그냥 평범한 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민재홍은 이미 술에 취해 있었고 유선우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아, 뭔데? 그 나이에 군 부대에 들락거리게 생겼나? 그냥 과부가 되어서 부식 담당이나 하는 거지 뭐가 대단하다는 거야. 민재홍의 말은 점점 더 거칠어졌고 주변 사람들은 점점 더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모욕을 듣고 있던 오미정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침착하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 회의부터 제가 주관하죠. 민재홍은 그 말을 듣고 크게 웃어댔습니다. 누가 당신더러 회의 주관하랬어요? 정말 웃기는 소리 하네. 하지만 그 순간 오미정의 눈빛에서 무언가 다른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곧 이 부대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걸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영육백 시 군 회의실 앞에는 평소보다 일찍 소집된 간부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한 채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서로의 눈치만 살피고 있었죠. 그때 사단장 조대원 준장이 회의실로 들어오자 모든 간부들이 일제히 기립했습니다. 차렷! 구령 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조대원 준장의 뒤를 따라 또 다른 인물이 들어오고 있었으니까요. 정복을 단정하게 차려입은 오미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까지 부식실에서 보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가슴에는 은빛으로 빛나는 쓰리스타 계급장이 선명하게 달려 있었죠. 별 세 개가 반짝이는 중장 계급장이었습니다. 회의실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모든 간부들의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고 특히 민재홍 소령은 자신의 눈을 의심하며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조대원 준장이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새로 임명된 합동작전 평가단장 오미정 중장님이시다. 전역 후에도 국방부로부터 특별자문 요청을 받으셨고 오늘부터는 이 부대의 전반적인 운영 실태 점검을 직접 맡으신다. 민재홍은 입술이 바르르 떨리며 간신히 말을 꺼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하지만 오미정은 아무 말 없이 차갑게 고개만 돌려 민재홍을 바라봤습니다. 어제 회식 자리에서 참 재미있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저를 치우라고 하신 분께서는 앞으로 더욱 흥미로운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네요. 오미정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오늘부로 제 부식 담당 업무는 종료합니다. 이제부터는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그 한마디에 회의실은 완전한 정적에 빠졌고 민재홍의 얼굴은 새하얗게 변해갔습니다. 오미정 중장의 정체가 밝혀진 그날부터 부대 곳곳에서는 전면적인 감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인사이동과 감찰이 동시에 진행되면서 부대 전체가 긴장 상태에 빠졌죠. 이십여 년간 군 생활을 해온 오미정의 날카로운 눈에는 그 어떤 것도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먼저 드러난 것은 기재 조작이었습니다. 부식비 관련 서류들을 하나하나 검토하던 오미정은 가격을 부풀려 적은 허위 영수증들과 실제로는 납품되지 않은 물품들의 목록을 발견했습니다. 이 쌀값이 시중 가격보다 삼십 퍼센트나 비싸네요. 설명해 보시죠. 보급 비리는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민재홍이 담당하던 보급 분야에서만 월 평균 수백만 원씩 빠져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병사들을 상대로 한 괴롭힘의 실태였습니다. 외박을 빌미로 돈을 받아내거나 개인적인 심부름을 시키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죠. 하지만 가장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무기재고 조작까지 발견된 것입니다. 실제로는 정비가 필요한 장비들을 정상 상태로 허위 보고하고 정비비는 따로 빼돌리고 있었던 것이죠. 민재홍은 점점 수세에 몰렸습니다. 이게 다 그분 때문에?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오미정은 직접 관련 문서 더미를 밤새워 검토했고 병사들과 간부들을 각각 개별 면담하며 숨겨진 진실들을 하나씩 정리해 나갔습니다. 깊은 밤 혼자 사무실에 남은 오미정은 조용히 독백했습니다. 이십 년 전 난 이 썩어빠진 군대 문화를 바꾸겠다고 다짐했었지. 그때는 내가 너무 약해서 못했지만 지금은 다르다. 창밖으로 보이는 부대 전경을 바라보며 오미정의 눈에는 강한 의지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끝까지 해내겠다는 각오로 말이죠. 궁지에 몰린 민재홍은 생존을 위해 필사적으로 반격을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오미정의 과거를 뒤지기 시작했죠. 오미정 중장은 예전에 인권 문제로 징계 전력이 있다던데요. 민재홍은 동기들과 선후배들에게 연락을 돌려 오미정에 대한 좋지 않은 소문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며칠 후 민재홍은 언론사에 익명으로 제보 전화를 걸었습니다. 현재 괴산부대에서 감사를 진행하고 있는 오미정 중장은 과거 성추행 사건에 연루되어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부대 감사를 하는 게 맞습니까? 동시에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도 익명 계정으로 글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군 고위층의 권력 남용, 과거 문제 인물의 복귀 같은 자극적인 제목들로 여론을 조작하려 했죠. 이틀 뒤 정말로 기자들이 부대로 몰려왔습니다. 부대 정문 앞에는 취재진들이 진을 치고 있었고 부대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중장님이 정말 문제가 있으신 건 아닐까요? 일부 병사들 사이에서도 의구심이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오미정이 직접 기자들 앞에 나선 것입니다. 그 사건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직접 말씀드리죠. 그 사건은 제가 내부 고발을 했던 사건입니다. 오미정이 내민 문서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 오미정은 상급자의 성희롱과 부조리를 고발했다가 오히려 역공을 당해 누명을 썼던 것입니다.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날 외면했죠. 진실보다는 조직의 안정이 우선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실은 밝혀졌습니다. 그 기록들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죠. 오미정이 제시한 증거 자료들은 명확했습니다. 민재홍이 퍼뜨린 거짓말들이 하나씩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고 오히려 민재홍 자신의 비리, 공모 정황까지 추가로 드러나면서 그는 군검찰 조사 대상자 명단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감사가 한창 진행되던 어느 오후 오미정은 부대 휴게실에서 홀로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이등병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김진수라는 스무 살 청년이었죠. 중장님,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습니다. 김진수의 목소리에는 미안함과 부끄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에 중장님을 봤을 때 그냥 나이 드신 아주머니라고만 생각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오미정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김진수 옆자리를 가리켰습니다. 나도 그랬어. 예전에는 정말 참혹하게 짓밟히던 시절이 있었지. 오미정의 목소리에는 깊은 상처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 나는 소령이었어. 그때 직속 상관이었던 대령에게 성희롱을 당했지. 거부하니까 근무평가를 최하위로 주고 동료들 앞에서 모욕을 주고. 오미정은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신고했어. 하지만 결과는 조직에 해를 끼치는 문제아라는 낙인만 찍혔지. 동료들은 나를 피했고 상급자들은 나를 골칫덩어리 취급했어. 결국 진급은 꿈도 꾸지 못했고. 김진수는 숨죽여 오미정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중장님이 전역을 하신 건가요? 아니야. 나는 끝까지 싸웠어. 십 년을 더 버텼지. 그리고 마침내 진실이 밝혀졌을 때 그제서야 사람들이 내 편이 되어줬어. 늦었지만 중장까지 진급할 수 있었고. 오미정은 김진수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래서 난 다시 왔어. 너희 같은 병사들이 부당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누군가는 반드시 바로잡아야 하니까. 그날 이후 부대 안에서 오미정을 보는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병사들은 더 이상 그녀를 식판 나르는 아주머니가 아닌 진짜 우리 편인 장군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이란 계급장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임을 모든 사람들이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증거가 드러나고 군검찰 수사가 임박한 상황에서 민재홍은 마지막 발악을 시도했습니다. 사단장 조대원 준장을 찾아가 무릎까지 꿇으며 애원했죠. 사단장님, 저 여자. 아니, 오 중장님을 그만두게 해주십시오. 제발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절대 그런 일 없을 테니까 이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됩니까? 민재홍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대원 준장의 표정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민소령, 당신이 치워질 차례야. 이미 군검찰에서 압수수색 영장까지 발부받은 상태라고 들었는데? 조대원 준장의 말에 민재홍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더 이상 변명은 필요 없어. 당신이 한 짓들이 얼마나 부대 전체에 해를 끼쳤는지 모르나? 오 중장님이 아니었다면 우리 부대는 계속 썩어갔을 거야. 이틀 후 부대 전체 인원이 모인 대강당에서 브리핑이 열렸습니다. 무대 위로 오미정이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정복을 단정히 차려입은 그녀의 모습에서는 진정한 군인의 위엄이 느껴졌습니다. 오늘부로 이 부대는 완전히 투명하게 운영됩니다. 그 누구도 계급을 이용해 병사들을 괴롭히거나 이용할 수 없습니다. 오미정의 목소리는 강당 구석구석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군인은 국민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서로를 지키는 사람이어야 해요. 상급자는 부하를 보호할 의무가 있고 부하는 상급자를 신뢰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 순간 강당 안의 모든 병사들이 일제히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우렁찬 박수 소리가 몇 분간 계속되었죠. 그 박수 소리 가운데 한쪽 구석에서는 군검찰 관계자들이 민재홍에게 조용히 수갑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저 여자 좀 치우라고 했던 민재홍은 이제 정말로 부대에서 치워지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본 부대원들은 진정한 실력과 인품이 무엇인지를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 부대의 모든 비리가 정리되고 새로운 시스템이 자리 잡았을 때 오미정은 다시 한번 전역을 결심했습니다. 자신의 임무는 끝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전역식 날 아침 오미정의 책상 위에는 수십 통의 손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부대 내 모든 병사들이 써준 감사 인사였습니다. 첫 번째 편지를 펼쳐본 오미정의 눈가에 어느새 눈물이 맺혔습니다. 장군님, 밥맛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으로 진짜 배려가 들어간 맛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를 기억해 주세요. 이등병 김진수가 쓴 편지였습니다. 다른 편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중장님께서 저희를 대하는 모습이 꼭 엄마 같았습니다. 무서운 간부가 아니라 진짜 우리를 걱정해주는 어른이셨어요. 감사합니다. 장군님이 계시는 동안 부대가 정말 가족 같았습니다. 서로 괴롭히는 대신 도와주게 되었고 무서워하는 대신 존경하게 되었어요. 편지들을 하나씩 읽어내려가던 오미정은 마지막에 이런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장군님은 저희에게 밥만 주신 게 아니라 희망을 주셨습니다. 앞으로 저희도 장군님처럼 다른 사람을 보호하는 군인이 되겠습니다. 오미정은 편지들을 가슴에 꼭 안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 밥을 주는 게 아니라 마음을 줘야 하는 거였구나. 이제야 깨달았네. 저녁식이 끝나고 부대 정문을 나서는 오미정의 뒤로는 수백 명의 병사들이 도열해 있었습니다. 중장님, 안녕히 가세요. 우렁찬 인사소리가 하늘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날 오미정은 진짜 군복을 벗고 부대를 떠났지만 그녀의 이름과 그녀가 보여준 진정한 리더십은 영원히 그 부대의 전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대 식당 한편에는 작은 명판이 걸렸습니다. 진정한 군인 정신을 보여주신 오미정 중장님을 기리며라고 새겨진 명판이었죠. 사람은 겉모습이나 나이, 직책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교훈과 함께 진정한 리더십은 권위가 아닌 사랑에서 나온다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